아, 너무 졸린데 잠이 안 와. 어떡해. 창문이 참 무섭게도 어둡구만. 모습이 참 다 까만데 창문만 보이네. 요새는 뭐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 이거. 그냥 찍어보는 동영상. 얼굴도 안 나오고 대충 찍는 건데 일단 말하고 있으니까 브이로그라고 칩시다. 2018년 5월 7일. 요새는 애들이랑 많은 친목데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. 포아너도 사고 뭐 애들이랑 문자도 해보고 인터팔이란 게 있는데 인터팔로 이제 해외에 있는 친구들이랑 연락을 좀 해보려고 시도를 했는데 그 중에 이사 P R P L 파 P L 라입 P L 라입 하여튼 그 친구한테 연락이 적극적으로 와서 처음에는 왓츠앱으로 연락을 했다가 이제 페이스북 메신저로 옮기도록 유도를 했지. 하여튼 계속 연락하고 있는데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포아너를 샀어. 그리고 포아너 개꿀재미 진짜. 기환이, 도현이, 아니 기환이, 경준이, 민재, 민권이, 뭐 민식이랑 도현이는 김도현, 안도현 아님? 김도현 안 하긴 했지만 일단은 나랑 같이 안 하긴 했지만 같이 하는 파티였으니까 기환이랑 경준이랑 민권이랑 민재 하여튼 그렇게 5명이서 막 놀고 개꿀재미 놀고 그랬는데 개꿀재미 진짜. 포아너 진짜 진작에 사서 애들이랑 같이 할 걸 그랬어. 연습하는 것도 약간 재미, 혼자 해서 조금 밋밋하긴 했지만 재밌었어. 연습하면서 느끼는 재미도 있고 멀티하는 재미도 있고 정말 다채로운 제 게임이야. 아, 오늘은 재미난 일이 있었다. 버스를 타려고 하는데 자리가 딱 하나 남아가지고 가위바위보 하라고 해서 이기는 사람 타라는 거야. 개이득이게도 나는 탔어. 내가 약간 늦게 낸 것 같긴 한데 그냥 넘어가더라고. 개꿀이었어.
그리고 이제 서연이랑 연락을 약간 좀 했어, 그냥. 책이 안 빌려줘가지고, 책을 안 빌려줘가지고 그 책으로 얘기를 시작해서 약간 약간씩 얘기를 하니까 그 서연이도 답을 해주면서 삼성 관련해서도 물어보고 막 한 조금 조금씩 연락을 했어. 문자 말로 하는 얘기보다 문자가 훨씬 더 쉬운 것 같아. 왜냐면은 약간 템포가 느리고 생각할 시간이 있는 것 같으니까. 영어랑 똑같아. 누구 방금 누가 와가지고 이제 끊어야겠다.